됐어, 그만, 충분해. 코트 입어주고요. 코트는 꼭 입어줘야지. 킥도로 껴주고요. 교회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바로 앞에 오면? 교회를 먹어야 돼, 교회. 교회에 템이 많습니다. 교회 먹고, 오? 야, 어이씨, 이걸 이렇게 힘들게 넘니? 대용량 탄창, 됐다. 이제 천천히. 저기 아이템이 없나? 총소리 저 뒤쪽에서 났거든요? 조심조심. 배율이 있으면 좋은데, 저기 어디 샷건 소리가 났어. 누군가 싸운 거예요. 나랑 같이 내렸던 애가 여기 어딘가 있는 거야. 7탄 됐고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시간 맞추기가 힘드네요. 카페 쪽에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우리는 이쪽으로 가자. 그래서 아파트보다 이런 데가 더 꿀집인데 사실. 아파트를 먹을까? 지금 무기는 나쁘지 않아 사실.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제발 안돼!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15개 16개 17개 18개 19개 20개 21개 22개 23개 24개 25개 26개 27개 28개 29개 30개 31개 32개 33개 34개.
사풀! 제발 그만해. 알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제발. 제발. 아니야, 개머리판 먹지 마요. 개머리판 먹지 마. 이번엔 스카로 간다. 보정기 껴주고요. 창문 깨지 말고 아파트로 갑시다. 저쪽에 있는 쟤는 나도 저쪽에 돌까봐 찾고 있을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자기장 위치도 나쁘지 않고, 어?
이 건물 2층에 있다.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안돼, 지금 하지마. 아, 지금 안되지 바보야. 안돼. 아, 지금 안되지.
딸이 오저 딸이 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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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이 오저 딸이 지려.
아, 쟤는 내 발소리 듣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딸이 지려 딸이.
이 건물 2층에 있구나. 이 건물 2층, 이 건물 위층에 있어요. 이 건물에 있었구나.
그래도 또부님 별풍선 한 개.
안돼, 하지마. 아니야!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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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탕 쨍그랑 탕탕 뚜벅 탕탕탕 툭툭 틱퉁 쨍그랑 탕탕탕 뚜벅.
아니야!
탕탕 팅탕탕 오토바이 부아앙 버기부아앙 트럭 부아앙 보트부 슈 UMP 탕탕탕 스카타타타타카구 팔 땅땅땅 궤도님 우아.
제발 부탁이야, 그만해. 제발 부탁이야. 제발 부탁이야, 그만해. 하루 종일 방해만 하고 있잖아, 지금. 그만해요. 나이스 홀로그램. 옆 건물에 있는 거 알았어. 웬만하면 싸우지 마요, 쟤랑. 싸우지 말아주고요. 그러면서
괴도 또부님 별풍선 5개.
잠깐만. 아, 안돼, 지금 안돼.
오저 딸이 유세이지려 딸이 오저 딸이 지려 딸이 오저 딸이 지려 딸이 오저 딸이 지려 딸이.
아니야, 오지고 지리고 필요 없어.
딸이 지려 딸이 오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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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이 지려 딸이 오저
아, 렉바 씨. 하지마, 진짜. 왜 그래? 좀 그만해.
괴도 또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징어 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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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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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 아, 나 이거 15등 한번 미션 성공합시다. 아이, 진짜. 오! 야, 이거 방향이 어디서 몰랐잖아, 바로 뒤에 있는데도. 와, 이걸 방향, 와, 뒤에 있는데 뭘, 사운드가 안 들린다고. 어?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왜 그러냐.
여러분들 방송으로 들릴 수 있지만 난 저 사운드 때문에 안 들려요, 제대로. 나, 밖에 바로 이 근처에 있나 보다 이 생각했지. 근처에 있나 본데 이 소리, 이 생각했지. 난, 와. 섞여들으면 헷갈려, 일단. 갑니다. 이번 목표는 68등. 제대로 안 보이죠? 68등이야, 68등. 야, 68등 어려워. 68등이 어려워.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니. 68등을 하란다, 나보고. 아, 세상에 68등을 하란다. 씨. 68등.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어떻게 하면 68등이 딱 떨어질까? 내가 고민할 건 그것뿐입니다. 68등. 아, 이 사방맵 68등은 힘든데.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낯선 낯선 여자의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낯선 낯선 여자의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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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저놈의 사플 방해 진짜 머리가 부서질 것 같아. 68등 여기 내려보자. 68등.
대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하지마.
원래 이런 사람이냐고. 아니올시다. 이거 봐봐. 눈을 맞춰야 눈이 맞아.
그만해.
지금 작업하는 거냐고. 솔직히 yes 그래 yes 오 yes 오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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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68등 해야 되는데 사람이 없다. 이거 안 좋은디? 야, 사람이 좀 있어야 68등 하는데.
그냥 템 챙겨요. 왜 챙기느냐? 어차피 일찍 죽어야 하는데 왜 챙기냐고 하면, 그래야 얘네들이 날 먹기 좋잖아요.
마체라로젠보 보케라도파치 오페라도피마 키 온량표지 빼해 물결표 삐뾰까 빼해 물결표 뚜찌바찌 뚜찌바찌 뽀찌 빠쪼라 빠쪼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질척거리는 거야 나한테? 네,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날 놔줄래? 어? 날 어떻게 하면 놔줄래? 그만 좀 놔줘라, 나 좀. 제가 68등인데 75명 남았어. 앞으로 7명 더 죽으면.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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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그만. 그만, 그만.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지금 죽어야 돼. 지금 죽어야 돼.
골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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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안 돼! 아, 또 실패야! 아, 이거 봐. 68등 어려워.
골뱅이.
아, 68등 어려워. 못해요, 68등. 차, 타이어 하나 터트리자. 기가 막히게 맞췄죠? 타이어 두 개 다 터트렸죠? 괜히 한번 쏴보고요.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과학이 숨쉬는 모발 하이모 모바일 m.himo.co.kr 남성 여성 맞춤 가발, 두상입체 3D 스캐너, 1대1 상담 및 제작, 국내 지점 61개.
자, 로비로 나가고요. 아, 사람이 너무 없었어, 맵에. 돌립니다. 다시 또 돌려요. 이번 등수는 48등. 또 48등이야?
아, 주무신다고 나갔어요. 오늘 진짜 와 그런 것 같아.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이 있을 때 더 시끄러웠어. 막 너나 할 거 없이 막 다 막 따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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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니까. 채팅이 그랬잖아요. 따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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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발. 아까 하얀색 후드 입은 애가 있는 것 같았는데.
괴도 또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제발.
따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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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발.
제발. 나 오늘 잠꼬대로 따발따발 거릴 것 같아. 정말 체력이 급격히 감소하네요. 여러분, 체력이 급격히 감소해요. 이번 등수가
괴도 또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48탱인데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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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알겠습니다. 잘 가요. 잘 가요. 안녕. 키스키님 잘 가요. 산 마틴으로 갑시다.
괴도 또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뚜벅뚜벅 탕탕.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캐스키님 와드 고마워요. 제발 그만 뚜벅쟁그랑 뚜벅쟁그랑 좀 그만해. 제발 탕탕탕이라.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뚜벅뚜벅 쟁그랑 탕탕탕 뚜벅뚜벅 탕탕탕 뚜벅뚜벅 쟁그랑 탕탕탕 뚜벅뚜벅 탕탕탕 뚜벅뚜벅 쟁그랑 탕탕탕 뚜벅.
진짜 돌아버리겠네. 야, 여기 진짜 많이 내린다.
뚜벅뚜벅 쟁그랑 탕탕탕.
여기 진짜 많이 내린다. 여기 진짜 많이 내렸거든? 이거 가능성 있어요.
괴도 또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왜요 유유.
바쁘시구나. 또 부산 가실 수도 있고. 전 뭐 어디 갈 데 없어서 항상 여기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편하실 때 찾아와 주시면 절 만날 수가 있죠.
48등. 아, 48등 진짜 숫자가 안 줄기 시작할 때 딱 그거거든? 쉽지 않을 겁니다. 48등 미션. 사실 이거는 거의 실패했다고 봐야 돼. 야, 총을 안 주니?
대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제발 그만!
뚜벅뚜벅 탕탕탕 뚜벅뚜벅 쟁그랑 탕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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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뚜벅 탕탕탕 뚜벅뚜벅 쟁그랑 탕탕탕.
그만! 제발. 캐스키님 잘 자요. 제발. 그만. 멀미할 것 같아. 아니, 아이템 토미 건 이런 거밖에 안 줄 거야, 진짜? 너무하잖아. AR 하나는 줘야지. UMP. 그나마 가뭄의 단비 같은 총이구만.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우에에에에 꾸어에.
그만. 그만. 좋아요. 아니, UMP 놔두고. 샷건 해버려. 샷건은 나처럼 못 쓰는 사람들은 한 번 잘못 맞추면 끝이거든요. 샷건보다 차라리 연사가 나아. 연발되는 게. 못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게 에임이 조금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훨씬 좋습니다. 5탄이랑 퀵드로우 탄창 일단 챙겨놓고요. 48등이 목표인데 지금 60명 생존이거든요. 아직까지는 좀 더 몸을 숨겨야 합니다. 58명, 10명 남았죠? 사이가? 야, 들지 마. 10명 남았어요. 9명 남았어요. 57명.
AK는 2배율 달자. 난 2배율 더 잘 보이더라. 이거 초록색 저기 점이 딱 집중이 잘 돼서. 미션 실패하면 바로 자살할 수 있도록 수류탄 주워 놓고요. 손잡이 해놓고 55명, 7명 남았어요. 어디야, 소음기 총소리. 사이가, 이 건물 하나에만 사이가가 몇 개나 있네. UMP 쓰라고 총알 잔뜩 주는구만. 대탄이 있어야 좀 UMP를 쓸 텐데. 55명, 54명, 사람을 찾아야 돼. 사람 찾아서 그 사람 뒤에 쫓아다녀야 돼요. 그래야 68등 할 수 있어. 어디 있니? 사람이 이렇게 없어, 왜? 51명, 3명 남았는데 나 지금 죽어야 되는데, 이제. 2명 남았어. 여기요! 아무도 안 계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저기요! 49명. 한 명만 더. 내가 48번째로 죽으면 되거든요? 아무도 안 계세요?
괴도 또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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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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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요!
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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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다.
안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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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8번째로 죽어야 돼. 48번째로 죽어야 된다고! 아, 나 진짜. 그 한 명이 안 죽냐. 그렇게 잘 죽더니 한 명이 안 죽냐. 아, 제발. 아. 아직 2시 안 됐어요. 1시 11분이야. 기다려봐요. 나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갑니다. 제발. 아, 89등? 89등. 야, 이거 힘든데. 89명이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이거. 아, 일단 나 화장실 한 번 더 갔다 올게요. 허리다운 피고. 내가 왔다. 89등 미션. 90명이야. 오야, 이거 잠깐만. 성공 가능성 있어. 90명 시작이야. 90명 시작이거든요? 한 명 죽고 나 바로 죽으면 돼. 한 명 죽고 바로 죽으면 돼. 어디니? 사람 어디 많이 오니? 야, 여기 사람이 왜 한 명도 없냐?
아니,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사람이 저쪽이다, 저쪽. 날 죽여주세요! 뛰다 보면 성공할 수 있어. 그냥 뛰어. 89명 지금 죽어야 돼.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사람이 있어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여러분, 쏴! 예, 여기 건물에서 올라가자. 여기 쏴! 여러분, 날 쏴요. 날 쏴요. 아, 아. 아, 아니야. 아니, 죽여달라고. 죽여달라고 이러고 뛰는데, 한 명도 안 쏴, 어떡해? 하... 한 명도 안 쏴. 난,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솔직히 이건 성공할 줄 알았다, 진짜. 아, 다음 미션 갑니다. 57등. 와, 미치겠네. 이거 어렵거든. 57등 이런 거 어려워요. 아. 포첸키 이런 데로 가야겠다. 포첸키 이런 데로 가서 포첸키 이런 데로 가서 한 명 따라다녀. 그거 말고 방법 없어. 아, 쉽지 않네. 뭐 하나 쉬운 게 없어.